예, 그런데 말이 자꾸 바뀌니까 우리 언론에서도 그러잖아요. 홍백기라고.
예.
여당에서 밀어붙이면
지역을 다녀보면 한 달 한 달 달라지는 게 너무 체감이 됩니다. 초기에는 다녀보면 아, 힘들죠. 그래도 저만 힘든 거 아닙니다. 뭐 이겨내야죠. 근데 이제는 거의 이 년 가까이가 흘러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우리는 얼마만큼의 충족스러운 답변을 해줄 수 있을 것인가. 계속해서 이 재정당국에서는 재정 건전성을 이야기하십니다. 하지만 정작 사람이 필요할 때는 쓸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곳간에 곡식을 쌓아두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? 부총리님?
예, 의원님은 뭐 지금 쌓아놓으셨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엔 비어가고 있습니다.
어제 한 의원 질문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한국 우리 재정 상황을 이, 뭐 곳간이 비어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셔가지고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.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경제가 쌀독 경제입니까? 왜 곳간이 비어간다는 표현을 하셨습니까? 그 진위가 뭡니까?
예, 예, 의원님 어제 저 의원님이 질문하실 때 곳간에다가 저 돈을 쌓아놓는 걸로 표현을 하셔서요. 제가 그거에 대한 그렇지 않다는 의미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.
그래서 곳간이 빈다라는 뜻은 아니죠.
예, 뭐, 뭐 저희가 막 저희 재정은 아직까지 선진국에 비한다면은 상당히 탄탄하고, 어, 그러나 저 정부로서는 어, 건전성 문제도 굉장히 고민하면서 재정 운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나라 곳간이 쌓여가는 게 아니라 비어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우리 국민들이 아, 이거 제대로 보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그 다음날 우리 재정은 선진국에 비해서 탄탄하다 이렇게 에, 말씀을 하셨어요. 선진국에 비해서 탄탄하다. 아, 이게 맞는 얘기입니까?
예, 뭐 그거는 뭐 움직일 수가 없는 사실입니다. 제가 두 가지
예, 그런데 말이 자꾸 바뀌니까 우리 언론에서도 그러잖아요. 홍백기라고.
예,
여당에서 밀어붙이면은 또 입장이 달라지고 양보하고 이러면서.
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저는 초지일관 메시지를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을 하고요. 국가 채무에 대한 경계 때문에 제, 저희가 재정 준칙도 필요하다고 작년에 국회에 입법안도 제, 제출했는데요. 일 년간 단 한 번도 논의가 없었습니다. 저는 그런 사실이 좀 안타깝습니다.
오해를 살 수 있는 비유들 때문에 곤혹을 치르셔서 <laughs> 공격을 받아서 굉장히 속상하실 것 같습니다. 위로드립니다.
예, 뭐 말씀 주셔서 정말.
예.
정말 속상합니다.
예, 예.
이 자리에서 제가 초지일관 메시지를.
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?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YTN 돌았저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돌발 영상은 물론 뉴스가 있는 저녁, 알고리즘 같은 YTN 대표 프로그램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. YTN 돌았저 구독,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.